하루방 접속 방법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댓글에 URL을 클릭하면 사이트로 이동됩니다. 2022년 6월 이전에는 PC 버전만 사용이 가능하며 6월부터는 모바일 버전을 사용 가능합니다. 사이트 로그인 방법은 문자 인증으로 가입하여 사용합니다. 핸드폰 번호가 아이디가 되며 인증번호가 비밀번호입니다. 외국 거주자는 본인 핸드폰 인증을 통해 가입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매물은 개인 또는 공인중개사가 유료로 올릴 수 있습니다. 하루방에 가입을 하면 정보 제한이 없는 프로 버전을 1개월 자동으로 사용이 되며 1개월이 지나면 일반 버전으로 변경됩니다. 하루방 사용 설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하루방 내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제주 부동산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하루방 플랫폼. 오늘은 공간정보의 정말 중요한 주제인 제주 지질정보에 대한 사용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섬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하고는 굉장히 토지에 대한 또 지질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틀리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지질 정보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질 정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주도의 환경적인 부분들에 대한 핵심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 제주도에만 있는 요소들이 어떤 것들인지, 이러한 자연 환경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 세부적으로 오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제주도의 지질 정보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렸죠. 화산 지역이다 보니까 제주도의 지질 정보는 이렇게 있습니다. 플러스 표시를 우리가 한번 열어보면 곶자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름, 용암동굴, 스코리아층, 숨골, 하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곶자왈 많이 들어봤는데 이게 또 뭐지? 예, 오늘 부동산의 입문자들을 위한 기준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곶자왈이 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자료에 오시게 되면 이렇게 곶자왈이 뭐죠? 라고 하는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곶자왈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게 되면 곶자왈은 화산 활동으로 흘러내리는 용암이 시간이 흐르면서 쪼개져 크고 작은 바위덩이들이 쌓인 곳에 숲이 우거진 것을 뜻합니다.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는 그러한 숲에 숲이 아니 그러한 곳에 숲이 우거진 곳. 그러니까 결국에는 산이 있죠. 산, 공원, 숲인데 그 숲 안에 가시게 되면은 구멍들이 이렇게 뻥뻥뻥 뚫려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자라고 있는 모든 숲들이 이러한 빗물들을 머금고 살아가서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이 바로 곶자왈 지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곶자왈 지대 같은 경우에는 맑은 산소와 지하수를 공급하는 생태계 보고이기도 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대단히 중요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도가 지금 현재 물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지하수 함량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들, 인구는 늘어나고 있는데 먹을 물이 많이 부족할 거라고 하는 그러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에 대한 원천적으로 우리가 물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는 건 이 바로 곶자왈 지대를 유지하는 방법인데, 곶자왈 지대 인근 지역이나 곶자왈 지대 위에다가 개발 행위를 하는 이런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자연 환경과 그다음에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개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고민이 많이 되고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문제다. 그래서 곶자왈 지대는 결국에는 물과 관련된 지역에 위치한 곳이 바로 곶자왈 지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곶자왈 지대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전체 면적의 약 6% 정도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제주도 전역에 분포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한경, 한림, 대정, 안더 이쪽이 분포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조촌과 구좌가 분포량이 상당히 많은 편으로 보고 있습니다. 곶자왈로 인해서 우리가 지하수 함량이 전체 40% 이상의 지하수로 함량이 지금 남아 있다고 하고요. 전국 평균은 18%밖에 안 되는데 제주도는 그거보다 두 배가 많은 40%의 지하수 함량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하수는 결국에는 곶자왈은 제주도의 물과 관련된 중요한 그러한 지역이다라고 하는 부분들. 중요한 지대인 만큼 제주도에서는 이거를 보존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뜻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부동산과 관련된 환경 총량제라고 하는 이런 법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연구 용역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용역에 대한 부분들이 끝나서 실제 환경 총량제에 대한 부분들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부동산에는 토지의 등급이 지금은 뭐 토지의 등급의 자체가 뭐 이렇게 1등급에서 5등급 이렇게 나누게 되겠지만 훨씬 더 세분화돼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집을 지을 수 있지만 향후에 2023년에 환경총량제가 실시가 되면 우리가 건축을 할 수 없는 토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곶자왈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오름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 이렇게 연두색으로 전역에 이렇게 오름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오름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주도에 있는 조그만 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름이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름이라고 하는 것은 제주도 한라산의 정상 백록담을 제외한 제주특별자치도 전역에 분포하는 단성 화산을 일컫고 있습니다. 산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화산입니다. 화산, 단성 화산을 말하는 거고요. 제주도에서 통용되는 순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오름은 제주도에 통용되는 순우리말이고요.
쉽게 생각해서 제주도에서 한라산을 뺀 나머지 봉우리나 산들은 죄다 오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름들은 다 이렇게 조금 이게 완전하게 이렇게 세모 모양은 아니고요. 중간에 이렇게 약간 움푹 패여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제주도의 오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오름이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 주는 영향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오름 같은 경우에는 자연 환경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런 보존지역인 거기 때문에 거의 절대 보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인근 지역의 건축 행위에 대한 제한이 엄청나게 많고 이 오름 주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방 500m 이상 밖에서는 건축 행위가 되지만 그 안에서는 건축 행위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다. 이것도 곶자왈과 오름에 관련돼서는 환경 총량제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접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제주도는 이제 용암, 우리가 화산 활동으로 이제 만들어진 그런 곳이다 보니까 용암 활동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용암 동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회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이쪽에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분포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스코리아층도 마찬가지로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건데 스코리아층은 그렇게 많이 발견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숨골이라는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분홍색 표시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지역마다 이렇게 숨골 같은 경우에는 바운더리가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하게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 제2공항 사업이 환경영향평가에서 우리가 보안이 떨어졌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 숨골이 이렇게 우리가 확인됐던 것보다 훨씬 더 많다. 100개 이상이 넘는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재조사를 해라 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숨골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숨골에 대한 부분들이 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국어 용어 사전에 이런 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곶자왈과 숨골은 제주도의 특별한 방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숨골이 뭔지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지표와 연결된 동굴 함몰지 또는 동굴 천정 일부분이 붕괴된 곳이나 지하에 분포하는 대규모의 절리 및 균열군이 지표와 연결된 지점으로 물이 지하로 무한정 배수되는 점유입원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이게 용암 동굴이 생겼는데 용암 동굴이 이렇게 무너져 가지고 그 무너진 그 동굴 안에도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어서 그 구멍 사이로 물이 지하수로 투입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구멍을 숨골이라고 한다. 그래서 결국엔 숨골은 지하수가 지하로 빠져나갈 수 있는 하나의 구멍인데 그 돌이라든지 어떤 구멍들이 이렇게 뻥뻥뻥 뚫려 있어서 지하수 함량이 어느 정도로 지하로 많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양을 갖고 있는 좀 큰 구멍을 숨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숨골도 결국에는 지하수와 관련된, 물과 관련된 그러한 제주도의 특별한 지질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숨골이라고 하는 것들이 제주 지역에 어디 어디 표시가 되고 있는지, 이거는 국가에서 제공하고 있는 제주도의 지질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확한 내용인 거고 누가 이걸 임의적으로 표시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뭐 부동산 전문가라고 해서 이 지질 정보만 우리가 파고들 수는 없습니다. 국가에서 나오는 지질에 대한 정보를 이 공간에 대한 지도 위에 표시하고 있는 게 바로 공간 정보가 되겠습니다. 국가에서 나오는 이러한 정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그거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정말 국가에서 하는 모든 어떤 시스템을 우리가 신뢰할 수 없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하루방 플랫폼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자료들은 국가에서 나오는 제주도의 지질 정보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기초로 해서 모든 것들이 부동산에 대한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제주 제2공항에 대해서는 환경단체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내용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다시 한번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부분들을 올해 6월 말까지는 이렇게 조사가 들어갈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 제2공항을 볼 때 우리가 숨골에 대한 부분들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하천에 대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하천은 한라산을 기준으로 해서 물이 바닷가로 흘러가는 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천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지도상에 이제 국가 데이터를 끌어와서 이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클릭을 했을 적에는 상당히 느립니다. 이거는 저희 시스템 느린 게 아니고 국가 데이터 운영하는 그 서버가 느린 거죠. 그래서 이 하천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 한라산을 기점으로 해서 물줄기들이 동서남북으로 제주도 쪽으로 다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들이 결국에는 바닷가로 흘러가는데 제주도의 하천은 평상시에는 물이 없는 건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이게 하천인지 뭐 그냥 숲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메말라 있고 평상시에는 나무들이 이렇게 우거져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하천 같은 경우에는 지대가 굉장히 일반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 대비해서 하천이 굉장히 많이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낮게 하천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하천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물이 없더라도 아, 여기 하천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주 시내권이나 이런 데로 가면은 하천이 건천이기 때문에 숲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일반 사람들이 찾지 못하는 하천이 많을 정도로 건천이다. 그리고 숲이 우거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토지 분석이라든지 임장 활동을 우리가 가기 전에 이게 하천 구역이 인근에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걸 확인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천이 옆에 있다고 했을 때 개발에 대한 부분을 하려고 했을 때 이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게 누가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하천을 보호해야 되는데 옆에 인근 지역이 개발이 되면 아무래도 물이 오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막으려고 하는 게 지금 현재 자연 환경에 대한 어떤 보존법, 특히나 환경 총량제에 대한 법, 그리고 뭐 절대 보존 지역이라고 하는 이런 법률적인 부분들, 제주도만이 특별히 갖고 있는 이런 조례들을 통해서 우리가 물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나 지하수 관련된 법령이 엄청나게 까다롭고 부동산에서는 최고의 제한법이다. 그래서 우리가 제주 지질정보에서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이 모든 지질에 대한 내용의 핵심은 물에 대한 부분들을 오염을 했을 때 제재하겠다. 그리고 오름에 대한 부분들은 자연 환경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나 천연 기념물로 거의 다 지정이 된 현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오름들의 인근 지역에 대한 건축 제한을 무조건 하겠다. 왜냐? 보존을 해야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 곶자왈 인근지대라든지 아니면 오름 인근 지역이라든지 하고 그런 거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수도가 연결이 되면 건축은 가능합니다. 단독주택 정도는 건축이 가능하지만 앞으로 환경 총량제에 대한 부분들이 2023년부터 실행이 되면 그때부터는 토지에 대한 등급이 더 세분화되기 때문에 지금은 지을 수 있지만 앞으로는 건축이 불가능할 수 있는 토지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환경 총량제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여기 자료에 제가 넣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환경 총량제를 왜 만들려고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2019년도 1월 1일 날 고대의 교수님을 통해서 이러한 추진 계획에 대한 수립 연구 용역이 벌써 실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이걸 이제 하겠다고 했는데 중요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총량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우리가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을 10%로 보고 개발과 개발하지 못하는 땅을 40%로 보고요. 개발 못하는 땅을 50%로 우리가 봤는데 앞으로 환경 총량제가 되면 지금 현재 개발되어 있는 지역은 10%가 똑같습니다. 근데 개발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 있는 땅의 비율이 기존에는 40%였는데 벌써 10%가 줄어들죠. 그럼 이 10%가 어디로 가냐면 개발할 수 없는 땅으로 가게 됩니다. 60%의 비율로 가게 됩니다. 기존에는 개발할 수 없는 땅을 50으로 봤는데 앞으로 2023년에는 10%에 대한 부분들, 전체 면적의 10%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개발할 수 없는 부지로 편입을 하겠다. 이 방법은 첫 번째, 개인이 갖고 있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사들이는 거죠. 공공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수용을 하고 매매를 해서 사들여서 공공적으로 우리가 보존할 수 있는 땅들을 만들어내는 케이스가 첫 번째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매입에 대한 부분들을 안 하는 그런 땅들은 그냥 등급을 묶는 겁니다. 묶는 거기 때문에 개인 그 사유 재산에 어떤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거는 환경보존법에 의해서 이거는 누구도 이게 거역할 수 없는 굉장히 무서운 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2022년인데요. 2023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땅 주변에 뭐 곶자왈이라든지 아니면 오름이라든지 아니면 하천이라든지 이런 것들 인근 지역에 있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도시 지역을 제외하고, 도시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내 땅이 무슨 동이다. 제주시의 무슨 동, 서귀포시의 무슨 동, 이게 도시지역입니다. 그리고 뭐 성산이라든지 뭐 이런 지역에 내 땅이 뭐 자연녹지다. 자연녹지까지 지금 현재 용도지역이 되어 있으면 도시지역이죠. 도시지역에 있는 것들은 예외이고, 관리지역에 있는 모든 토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등급들이 앞으로는 환경총량제에 의해서 이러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곶자왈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게 오름이라든지 용암 동굴, 뭐 숨골, 하천, 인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우리가 주택이라도 지을 수 있지만 향후에는 주택도 짓지 못하는 그러한 토지 등급으로 우리가 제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미리 말씀드리면서, 이 내용들을 보시면서 내 땅이 도대체 곶자왈 인근지대에 뭐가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은 토지를 하나하나 분석하는 과정에서 꼭 제주 지질정보에서 곶자왈, 오름, 숨골, 용암 동굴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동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눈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천이나 뭐 구좌 같은 경우에 특히나 뭐 동굴이 있는 만장굴 인근 지역에 있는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분들 그 밑에 동굴이 있는 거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지 못하는 제주도의 지질 정보를 이 공간 정보에서 활용을 하면서 내 토지가 그런 인근 지역에 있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매도를 서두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토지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행정정보, 뭐 도시계획정보, 그다음에 제주 지질정보에 대한 부분을까지 같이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 이거는 하루방 플랫폼에서만 가능하다라는 부분들 오늘 마치면서 제주 지질정보 활용하는 방법, 사용 방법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주알마켓 유료 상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카카오톡 상단에 있는 친구 검색 버튼을 눌러서 제주알마켓을 검색해주세요. 제주알마켓 채널을 클릭하셔서 채널로 들어오세요. 채널 추가 버튼을 누르고 채팅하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채팅창에 상담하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시면 확인 후 연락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